반찬 던진 할머니, 통쾌한 역전극. 요양원에 버려진 한 할머니, 아무도 몰랐습니다. 그녀가 사라졌던 재산의 진짜 주인이라는 걸.
당분간 여기 계시다가 상황 좀 봐서 다시 모시러 올게요. 엄마 건강 잘 챙기시고요. 회사도 바쁘고 곧 올게요.
요양원에 들어온 할머니는 다른 어르신들과 조용히 지냈습니다. 하지만 며느리는 할머니를 짐 취급했죠.
가능하면 제일 저렴한 방으로 해주세요. 딱 기본만.
한 달, 두 달, 세 달 가족의 발길은 끊겼습니다.
저 할머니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아요?
그러게, 저고급 시계 봐요. 진짜 명품인데? 근데 옷은 왜 저렇게 허름하신 거야?
그러던 어느 날 요양원에 검은 양복을 입은 사람들이 줄지어 들어왔습니다.
회장님, 드디어 찾았습니다.
그래. 오래 걸렸네.
그녀는 10년 전부터 세상을 떠난 줄 알았던 대기업 회장의 부인이었습니다.
엄마, 오랜만이에요. 요즘 회사도 정신이 없고.
어머니, 저 오늘 반찬도 싸왔어요.
됐어. 너희가 나를 어디에 버렸는지 다 봤어. 이 회사 지분은 모두 내가 정한 사람에게 간다.
회장님, 유언에 따라 아들 부부는 제외됩니다.
뭐? 뭐라고요?
어머니, 저희 진짜 반성했어요.
반찬은 너나 먹어라.
요양원에 버려진 할머니, 사실은 재벌 회장 부인. 돈보다 중요한 건 마음이라는 걸 잊지 마세요. 이런 사이다 반전 다음 편도 기대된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